여러 언론인 여러분,
저것이 카메라 파이 라이브라.
여러 언론인 여러분, 바쁘심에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국회에서 민주당 또 청와대에서 문재인 이렇게 서로 조종하고 땡기면서 반역적인 공수처법을 강행 통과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문재인 파면 탄핵 퇴진을 바라는 국민모임과 헌법수호 국민운동본부, 부정선거 척결 국민연합, 나라사랑 동지회 공동으로 긴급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회견문 낭독은 먼저 서옥식 박사님부터 차례로 우리 국민모임 고문의장님께서 읽으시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을 반역하는 민주당은 위헌적인 공수처법을 즉각 폐기하라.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안을 즉각 철회하라. 북한 인권 복압 실태를 외면하는 문재인 이적행위 정권은 즉각 물러가라. 일. 민주당은 공수처장 후보 추천에 제일 야당이 강력히 반대하자 최소한의 견제장치인 야당 거부권을 아예 없애는 법 개정안을 제일 야당이 반대에도 불구하고 일방적으로 처리하겠다고 공언하고 있다. 이것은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하는 폭거이며 이 나라를 공산주의식 비밀경찰국가로 만들겠다는 것과 같다. 위헌적인 공수처 설치법을 작년 국회에서 민주당 일방적으로 불법적 통과 처리한 것에 대해서도 위헌 여부를 판명하는 헌법소원이 제기된 상태에 놓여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올해 들어서는 사 일오 부정선거로 국회 의석을 삼분의 이에 가깝게 탈취하더니 이제는 아예 여야 협상도 부정하고 공수처장 후보자를 민주당 일방적으로 결정할 수 있도록 법안을 개정하겠다고 나서고 있다. 실로 국법도 국민도 안중에 없고 하늘도 무섭지 않다는 방자한 작태를 드러내고 있다. 공수처법은 사실상 대통령이 모든 권력형 부정부패를 저질러도 대통령 자신이 수사를 못하도록 방해할 수 있는 자유민주주의 파괴 법률이다. 공수처법은 입법, 사법, 행정기관은 물론 군 장성들까지도 대통령 한 사람이 마음대로 수사하고 감시할 수 있게 함으로써 나라의 형사사법 시스템을 반헌법적, 반민주적으로 바꾸는 공산당 정권의 비밀경찰과 같은 것을 만드는 법률이다. 이 공수처법이 만일 다수 국민과 제일 야당이 위헌 불법성을 지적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국회 의석수를 의지하여 일당 독재로 개정을 강행할 때는 대한민국의 체제를 뒤엎어버리는 쿠데타와 같은 국방적인 행위가 될 것이다. 우리 자유민주주의와 헌법수호를 국가의 정통성으로 신봉하는 모든 국민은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임을 엄중히 경고하는 바이다.
민주당은 또한 국회 외교통상위원회에서 야당의 강력한 반대와 퇴장에도 불구하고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을 남북관계 개선을 위한 일부 개정 법률안이란 이름으로 이 역시 저들만으로 십이월 삼일 일방 처리 통과 처리하였다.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되면 확정 법률이 된다. 이러한 행위는 북한 김여정의 요구를 받아들인 김여정 파면 굴종법이라고 비난되고 있다. 헌법에 규정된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법률이면 두말할 나위도 없다. 또 하나의 명백한 국가 반역 행위가 될 것이다. 지난 유월 탈북민 단체들이 대북 전단을 살포하자 북한 김여정이 대북 전단 금지법이라도 만들라고 대한민국을 비난하고 발악한 바 있다. 그런데 민주당은 김정은의 변호인 평가를 받고 있는 문재인과 한 통속이 되어 북한 반역 집단 김여정의 요구를 그대로 이행하는 하수인 노릇을 하고 있는 것이다. 북한 집단이 요구한 법률 제정이 한국 국회를 통과하는 통탄할 국민 배신 행위가 대한민국 국회에서 백주에 자행되었다. 대북 전단 살포 금지법은 헌법에 보장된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는 점에서 위헌적이다. 제일 야당뿐 아니라 국회 입법조사단들조차 문제를 제기했지만 민주당은 아랑곳하지 않았다. 이러한 반역적 법안 통과 소식에 당장 우리의 동맹 미국에서는 끔찍한 뉴스이며 북한의 요구와 위협에 항복한 것이란 비난이 발표되었다.
민주당은 며칠 전에는 국회 정보위원회에서 국가정보원법 개정안을 단독 처리했다. 국정원도 경찰도 아예 간첩 잡는 것을 포기하는 결과를 가져오는 법률 개정이 시작된 것이다. 정보원법 개정안은 국정원이 대공수사권을 통째로 경찰로 넘기는 내용이다. 삼 년 유예가 지나면 국정원은 간첩 수사에서 손을 떼야 한다. 그런데 수사권을 받을 경찰은 간첩 수사를 전담해온 보안경찰을 일반 수사 경찰로 전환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 한다. 국정원도 경찰도 나라의 어느 누구도 간첩 수사를 하지 않는 상태가 벌어질 판이다. 북한 간첩에게 문을 열어주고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것이 민주당과 문재인 정권이 아니고 무엇인가.
민주당이 국회의석 삼분의 이 가까운 거대 의석을 갖게 된 것은 사 일오 총선거 부정선거가 원인임을 국내외에서 다같이 지적되고 있다. 부정선거 재판이 진행 중이다. 그럼에도 그러한 합법성이 결여된 다수 의석수를 악용하여 자유민주주의를 거부하는 반민주적 국회 운영을 자행하고 있다. 민주당은 작년 국회에서 선거 규칙인 선거법을 일방적으로 통과시킨 바 있다. 부정선거로 국회의석을 삼분의 이 가까이 강탈하더니 이제 이십일 대 국회가 출범하기가 무섭게 자유민주주의 체제라는 국가 기본 틀을 헌법도 법률도 무시한 채 반역적으로 바꾸어 치우려고 날뛰고 있다. 민주당은 정기국회 종료일인 십이월 구일에 이러한 위헌 헌법 법률들을 본회의에서 무더기 처리를 강행하겠다고 공언하고 있다. 마치 저들 일당이 이 나라를 접수한 듯 국정농단을 자행하고 있다. 현재 백석 겨우 넘는 의석의 제일 야당은 의석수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지금 이 나라가 돌아가는 모양은 윤석열 검찰총장이 갈파한 그대로 민주주의의 탈을 쓴 독재와 전체주의가 휩쓰는 공산체제적 독재 정치와 다를 것이 없다. 공수처법 강제 개정, 대북전단 살포, 살포금지법, 간첩 잡지 않는 국정원법 개정, 이 모든 법률들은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뒤집는 법률이다. 그러한 법률들을 정기국회 말을 틈타서 국민을 기만하고 부정선거로 장악한 국회의석을 빙자하여 일당 독재 폭거로 마구잡이 통과시킨다면 온 국민은 생존권과 저항권을 행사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임을 직시할 것을 경고하는 바이다.
문재인의 반대한민국 자해 행위가 유엔 총회에서 또 자행되었다. 지난 십일월 십사일 유엔 총회 제삼 위원회 전체 회의는 유럽연합과 일본이 공동 작성한 새 북한 인권 결의안을 육십일 개 공동 제안국의 지지로 표결 없이 통과시켰다. 이로써 북한 인권 참상을 규탄하고 시정과 책임을 요구하는 결의안은 지난 이천오 년 이후 열세 번 연속 유엔 제삼 위원회에서 채택됐다. 그러나 문재인 정권은 작년에 이어 연속하여 인권 결의안 작성 제안국에 불참했다. 북한 김정은 집단의 심기를 맞추기 위해 불참한 것이다. 대한민국 국민을 북한 집단과 같은 인권 말살 집단 편에 세움으로써 대한민국을 전 세계에 치욕스럽게 만드는 국민 배신 행위를 자행하였다. 이러한 행위는 대한민국을 대적하고 북한 김정은 정권을 도와주는 이적 행위가 분명하다.
국내에서는 대북 전단 살포를 금지하는 법률을 제정하고 탈북 동포들의 단체를 조사하고 감시 탄압하며 북한 인권재단 설립을 지연시키고 탈북 동포들을 적대시하는 문재인 정권은 대한민국 국민을 위한 정부가 아니다. 유엔에서의 북한 집단 눈치를 보는 이러한 반국민적 일탈 행각에서 더욱 확실히 알 수 있다. 우리는 대한민국 헌법과 주권자의 이름으로 강력히 요구한다. 첫째, 민주당과 문재인은 헌법을 유린하고 국회에서 불법 강행 통과시킨 공산당식 비밀경찰 공수처 설치법을 즉각 폐기하고 국민 앞에 사죄하라. 둘째, 민주당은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을 지금이라도 즉시 철회하고 국가 반역 행위를 한 데 대해 국민 앞에 사죄하라. 셋째, 문재인은 북한 인권 참상을 묵인하고 대한민국보다 북한 김정은을 위해 일하는 이적 행각을 즉각 중지하고 대통령직에서 물러나라. 우리는 이러한 요구가 관철되지 않을 경우 온 국민의 강력한 저항과 심판이 내릴 것이며 반역자들에 대한 국민의 무서운 책벌이 내려질 것임을 엄중히 경고하는 바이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칠일 문재인 파면 탄핵 퇴진을 바라는 국민모임, 헌법수호 국민운동본부, 부정선거 척결 국민연합, 나라사랑 동지회 전국 오십만 회원 일동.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어, 긴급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